오늘은 이삭에서 멀리서 유저분이 왔습니다. 그래서 AS 전기를 하면서 동영상으로 일단 태양광 초기화 시키는 방법을 제가 오늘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양광 초기화는요, 태양광이나 휴대폰이나 똑같은 이 전자장치인데 몇 년 쓰다 보면 자연적으로 꼬일 수가 있습니다. 핸드폰도 안 될 때는 껐다 켜면 잘 되듯이 태양광도 잘 안 되는 분들은 이렇게 초기화를 시키면 잘 됩니다. 그래서 가끔씩 먹통이 되거나 했을 때 이렇게 초기화를 시켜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 그렇게 해서도 안 될 경우는 그때는 당연히 MPPT 기계를 바꿔야 되겠죠. 이것은 MPPT 100인데요. 일단 제가 아까 영상 찍기 편하기 위해서 일단 나사를 풀어놨는데 여기다가 나사를 풀고요. 두 번째 여기다가 풀고, 풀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을 때 여러분들이 이 선이 뭔지 저는 알지만 잘 모르는 분들은 여기를 보시면 최고 왼쪽이 배터리 플러스, 오른쪽이 배터리 마이너스, 배터리 가운데 있죠. 제일 위쪽이 태양광 플러스, 태양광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가 가운데 있습니다. 네 선을 다 빼면 되는데 네 선을 다 뺄 경우에는 불편함도 있고 또 초보자들 하다가 합선 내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전기는 항상 플러스를 먼저 연결하고 마이너스를 나중에 연결하기 때문에 초기화 시킬 때 한 선만 빼라고 해서 플러스 빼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선을 빼는지 모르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래 막 빼요. 그래서 기계가 고장나는 경우가 있는데 한 선만 뺐다가 초기화를 시킬 때는 반드시 마이너스 두 개 가운데 요 보시면 요 두 개를 빼줘야 됩니다. 그래서 빼는 순서는 요 나사를 두 개를 풀고 빼면 순서는 태양광부터 빼고 나중에 배터리를 빼면 됩니다. 뭘부터 뺀다고요? 최고 위에 거 태양광부터 빼고, 제가 빼잖아요. 태양광부터, 자, 뺐습니다. 이렇게 태양광을 이렇게 그냥 넣어놨네요. 뺐으면 이 태양광을 빼가지고 그 다음에 배터리를 빼는데, 같은 마이너스라도 태양광하고 배터리하고 같이 붙으면 볼트가 틀려가지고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또 뺐을 때 어떤 게 태양광인지 어떤 게 배터리인지 나중에 헷갈려서 못 넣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교육상 제가 마이너스를 원래 검정 테이프를 감아야 하는데 옆에 지금 보조하는 친구가 테이프 갖고 오니까 빨간 거 갖고 왔네요. 네, 어차피 풀 거니까 이렇게 표시해 놓고 빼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뺀 다음에 그 다음에 두 번째 빼도록 하겠습니다. 태양광선을 뺐으니까 그 다음에 자, 배터리 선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뺐습니다. 자, 이렇게 빼가지고 바로 집어넣으면 안 되고, 이론상으로 시간을 얘기하는데 이론은 10초입니다. 그런데 색을 때가 10초지, 이게 중요한 겁니다. 몇 년 썼는 거는 이게 지가 초기화돼서 돌아가는 시간이 30초는 돼야 돼요. 그런데 30초를 시계를 없이 재기 때문에 30초 이상이면 좋아요. 그러니까 모르는 분들은 전화 오면 제가 야 1분 뒤에 끼워라 그럽니다. 1분 뒤에 오래 끼우면 좋잖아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옛날에 댓글을 이상하게 달아놨던데 무식하게 캠핑 박사라는 사람이 초도 몰라가지고 1분 뒤에 하라 그러는데 안전을 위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초보자들은 시계 못 재면 감으로 그냥 1분 생각하시고 끼우시면 됩니다. 저도 손님들하고 얘기하면서 급할 게 없으니까 그냥 1분 정도 해서 제가 끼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배터리 거를 먼저 끼우면 되겠습니다. 자, 뺄 때 그냥 뺐더라도 얘를, 자, 보세요. 최대한 풀어주고 요거를 통째로 넣어놨으니까 그대로 여기서 집어넣습니다. 완전히 꽉 집어넣었죠. 그러면 자, 배터리 선을 연결했습니다. 그죠? 배터리 선을 연결하고 바로 태양광을 연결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얘가 이제 진짜 초기화를 시키는 거예요. 연결해 가지고 지가 살아나는데 시간이 걸리는데 이 프로그램을 봐가지고 됐나 안 됐나 이게 다 돌아갔나를 보면 되는데 초보자들은 볼 줄 모르니까 볼 필요도 없어요. 그냥 꽂아놓고 아까 얘기했듯이 여유있게 그냥 1분 있다가 꽂으면 문제가 없어요. 30초면 되는데 원래는 이론은 10초라 그랬습니다. 그냥 초보자들을 위해서 얘기하는 건데 30초. 왜냐하면 전문가들은 이거 제 영상 볼 필요도 없잖아요. 그런데 그분들도 아셔야 되는 게 이 순서를 마이너스를 안 빼고 플러스 끼우거나 아무 소리나 하는 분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고장이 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제가 30초 이상 지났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풀어주고, 이 친구 거는 문제가 없었지만 몇 년을 써가지고 저한테 점검 받아왔기 때문에 아예 깨끗하게 큰 문제는 없었지만 제가 초기화를 시켜주면 몇 년간 또 잘 쓸 거잖아요. 경기도에서 오시는 분도 있고 서울에서 오시는 분도 있고 부산에서 오시는 분도 있는데, 이 친구 내가 지역은 얘기하기 싫지만 전라도 저 밑쪽 어쨌든 서울에서 오는 거리하고 비슷하게 온 친구니까 다음에 또 오지 않도록. 자, 테이프는 편의상 감아놨어요. 이 마이너스에다 빨간 테이프 감는 게 아니고 감아놨으니까 표신하게. 자, 풀어주고 버려야죠. 그대로 잘 감아서 여기 넣을 때 일자로 맞춰서 들어갑니다. 넣는 동안에 이렇게 굵은 선들은 넣는 동안에 나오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잡아주고 완전히 들어갔습니다. 제가 영상을 안 찍었는데 아까 제가 작업하기 전에 불과 2, 3분도 전인데 이 친구한테 제가 얘기를 했어요. 충전이 얼마가, 지금은 좀 돼야 되고, 충전이 아까 40 얼마 됐는데 이렇게 초기화 시키면 좀 있으면 나중에 충전량이 모였던 것들은 잘 되지만 10% 이상 증가가 됩니다. 이거 갖고는 무조건 증가되는 건 아니고 설정까지 다 맞춰야 되는데, 설정하는 거는 나중에 알려드릴 거고요. 그래서 충전량이 49였던 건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아까 49 맞지? 내게 55였고 54였나?
네네네.
자, 내가가 아까 54, 55였거든요. 이 친구가 49였는데 지금 56으로 바뀌었죠.
아까 45 정도였습니다. 45.
45?
네.
네, 45였는데 56으로 바로 바뀌었죠. 근데 초기화만 시킨 게 아니고 설정을 제가 바꿔놓은 상태입니다. 아까 미리 설정 아까 바꿨잖아요.
네.
그래서 그러면 약 20% 정도가 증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이 친구가 설정이 한 개 정도가 좀 덜 돼 있었는데 몇 개가 좀 잘못된 거 보장을 해서 한 거지만, 이 설정만 바꾸면 되는 게 아니고 초기화도 같이 시켜야 되는데, 이 초기화로 그만큼 는 건 아니지만 설정으로도 늘지만 초기화까지 해서 느는 겁니다. 그래서 내 차하고 이 차하고 태양광이 똑같은 건데 내게 아까 54, 5 나올 때 이 친구가 45 나왔다는데, 그래서 내 차를 가보라고 했었어요. 제가 반말한다고 가지고 나이가 많이 차이 나고 잘 아니까 그냥 반말을 하는데요. 이 친구한테 제가 갔다 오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젊으니까 40 넘었지?
아직 안 넘었습니다.
40 아직 안 넘었다네요. <laughs> 그래서 우리 딸이 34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딸보다는 조금 많아서 자식벌 이하로 나와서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나이 일부러 공개 안 하고 일부러 40 넘었지 했는데 30대인데 그래서 심부름 시켰어요. 그래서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머지 연결하면 됩니다. 나는 됐어. 끊어. 지금 자리를 잡고 태양광을 다 해놓고 나니까 45인데 63.8로 나오고 있네요. 63.8A, 68, 3.8A. 배터리는 지금 많은 게 아닙니다. 64A, 64A. 이게 90 이상 나왔어야 되는데 80 외에는 더 나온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손을 받고 이제 여름에 계속 99, 98, 90 계속 찍을 겁니다. 이삭이 옛날에 왔던 차들하고 똑같습니다. 여름에 영상을 안 찍고 내가 많이 했는데 여름에 저한테 수십 명이 왔다 갔죠. 와가지고 태양광이 40, 50 나온 것도 90 만들었는데 이 차는 어느 정도 나왔지만 지금 64.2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왔는 김에 배터리 함하고 배터리 쪽도 AS를 했고요. 이삭차. 그리고 인버터 쪽에 환기도 제가 환기 구멍도 내줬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제가 이삭을 잘리고 나서 출고하다 보니까 전기 쪽에서 미흡했던 것들이 있네요. 그래서 작업을 아직 오늘 아침도 못 먹고 했는데 1시간 이상 좀 했습니다. 어느 누구한테도 제가 수리비를 받은 적 없고 받을 생각이 없으니까 이삭 유저들 중에서 특히 제가 그만둔 1년 동안 출고됐던 차들 전기는 한 번쯤은 점검하러 옛날에 카페에도 썼는데 유튜브 보시면 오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무상으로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